안녕하십니까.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NF 트랜스폼 너클과 허브, 그리고 베어링을 세 부품으로 조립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전륜 camber가 0.5도 차이가 있고 수정을 할 수 없는 타입이므로 부득이 부품 교환을 합니다. 베어링 조립 부분의 마찰력을 줄이고 조립이 잘 될 수 있게 바셀린이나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베어링과 허브 전용 탈착 공구가 필요하지만 보유 중인 범용 공구를 사용하겠습니다. 전용 공구가 아니므로 베어링 조립 중 비틀리지 않는지 수시로 확인해 주어야 합니다. 요즘 날씨에 필드에서 작업하기가 무서워 에어컨 틀고 테이블 위에서 시원하게 작업합니다. 지금 사용 중인 공구들은 큰 힘을 받을 수 있는 길이가 긴 공구입니다. 베어링이 너클에 완전히 조립된 소리가 들리네요. 육안으로 snap ring 조립 공간이 나오는지 확인해줍니다. Snap ring 사이즈가 보통 큰 게 아니라서 일반 snap ring 공구 사용을 포기했습니다. Snap ring 조립이 만만한 작업이 아니네요. 30분 이상 씨름을 한 것 같네요. 어떤 분은 snap ring에 맞아서 코피도 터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망치로 치면서 snap ring 조립면을 확인해줍니다. 허브를 조립합니다. 허브 조립면도 바셀린을 발라줍니다.
아, 이런. 디스크 커버를 구매하지 않았네요. 동그랗게 생겨 분해도 못하고 다음에 잘라서 이식해야겠네요. 집에 있는 공구로 조립하려고 하니 손이 많이 가네요. 이제야 허브를 조립합니다. 베어링 조립은 중심이 잘 맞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 한 번 더 힘껏 라첼을 돌려보네요. 이 정도 하면 약 20만원 벌겠지요. 너클에 베어링 조립할 때는 바깥 사라, 허브 조립할 때는 안쪽 사라에 부싱을 끼워서 작업해 주어야 합니다. 반대로 할 경우 베어링 손상이 생길 수 있어요. 고속주행 시 우측으로 쏠리면 불안전하며 운전자가 많이 피로해집니다. 너클 허브 아세이 조립하고 교환하면 고속주행 시 쏠림은 없겠지요. NF, TG, 오피러스는 동일 하체 부품을 사용하니 결함 수정도 똑같습니다. 이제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저렴한 공구를 사용하여 조립을 완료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